오, 저기가 그 시부야스크램블? 오, 여기서 봐도 장난 아닌데요? 이따 내려가서 볼 건데, 와. 그럼 가로, 세로, 뭐, 전후, 좌우 이렇게 한번 건너보려고 합니다. 자, 건너보겠습니다. 다 찍으면서 건너고 있어. <laughs> 다 put your hands up 해가지고 다 찍으면서 건너고 있어요. 여기서 뭐 사진, 기념 촬영도 하고, 이거는 시부야 스크램블입니다, 여기가. 네, 신호가 길지 않다. 빨리 건너야 되겠다. 여기 뭐 사진 찍고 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 일단 건너고 또 건너야지. 벌써 바뀌었어요, 빨간불로. 자, 이제 또 건너보겠습니다. 시부야스크램블. <laughs> 이런 느낌으로 모일 때 있어요, 사람들. 재밌어서 두 번 건너봤어. 아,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저 도쿄타워. 지금 비가 조금 오고 있는데, 도쿄타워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앞에 이렇게 있고, 도쿄타워, 저 뭐 맥주집도 하나 있고, 분위기가 좋네요, 확실히. Top deck.
There is a cloudy today, so cloudy.
아, cloudy?
So yeah. 한국?
예, 한국.
View is 안 좋아요.
안 좋아요?
<laughs> Yeah.
그럼 main deck?
아, so.
Main deck, 오케이.
No good is 안 좋아요, okay?
어?
No good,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야, 오케이. <laughs> You learn Korean? <laughs>
I
응, ありがとう.
Have a nice one.
아, top deck 가지 말라 그래서 그냥 main deck까지만 가는 걸로 했습니다. 실내는 이렇습니다. 멋있다. 여기서 기념사진 찍어야 되는데. 아, 여기가 main deck구나. 150m인데요, 여기가. 아, 오, 멋있다. 오늘 구름이 많이 끼긴 꼈구나. 이 도쿄타워 main deck입니다. 한 중간 정도예요. 이제 여기서 top deck까지 더 올라가야 되는데 오늘 구름이 많이 꼈다고 추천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여기 지금 main deck까지만 올라와서 main deck는 지면에서 150m에 있고요. Top deck는 250m 높이에 있습니다.
도쿄 시내를 조망하기 좋은 곳이고요. 날씨가 좋은 날에는 저 멀리 후지산까지 볼 수 있습니다. 저기 한번 건너보고 싶은데 기회가 아마. 이제 한 바퀴 돌아왔고 빨리 내려가서 이제 긴자 쪽에 가서 저녁을 먹어야겠습니다. 이것도 다 난이도별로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제일 공포스러운. 야, 이 도쿄타워가 불 꺼지니까 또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아까 봤던 거하고 달라. 이거지, 이거. 영화 속의 도쿄타워는 요 모습입니다. 이 모습. 해지니까 이쁘다. 멋있네, 도쿄타워. 저 앞에 보이는 게 센소지 같습니다. 사람들 되게 많이 모여서 기념 촬영들 하고 있네요. 오, 저기다. 이제 이곳이 센소지입니다. 센소지에 도착했습니다. 다양한 관광객들이 지금 이곳을 방문했습니다. 이분들은 동남아에서 오신 관광객들 같고, 아마 이 학생들은 도쿄 학생들이 아니라 그냥 도쿄 견학 오는 그런 느낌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되게 많아요. 수학여행 오나 열로? 이거. 제가 TV에서 봤던 센소지는 이겁니다. 이거. 아까는 거기는 입구였고 이게 진짜네. 그래서 향 피우는데 저도 또 향 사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어디 가나 다 되게 어떤 관광지를 즐기는 방식도 비슷한 것 같아요. 향이나 초를 구입하고 그걸로 이제 또 자기의 어떤 기도를 드리고 그런 것들. 상징이죠. 센소지의 심벌. 여기 이렇게 카드를 써가지고 쭉 서 있어요. 카드 쓴 다음에 이게 자기 어떤 기도 내용을 적어가지고 막 저렇게 흔들면서 기도를 드리는 것 같아요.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네. 되게들 열심히들. 이제 한 10시 정도 되니까 사람이 가게도 다 문을 열고 여기 사람도 되게 많아졌습니다. 아마 보통 9시 반 정도부터 상점들이 문을 열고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라디오 회관입니다. 라디오 회관. 뭔데 이렇게 줄을 서서 들어가지?
여기 라디오 회관이 2015년 리뉴얼 오픈하여 아키하바라의 현재를 고스란히 담고 있다. 2층에서 10층까지 레스토랑, 컴퓨터, 게임, 오디오, 전자기기와 프라모델, 피규어, 팬시 잡화를 판매하는 곳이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가격은 1400엔, 800엔, 싼 거는 500엔. 아, 이게 되게 15,000원이면 저기 15만원 아니야? 아, 이거 진짜 옛날에 초등학교 때 만들던 그런 조립식인데, 플라스틱 조립식 이런 게 아직도 있네. 진짜 여기서 뭘 하나 산다는 것도 힘들겠다. 너무 많아가지고 뭘 보고 골라야 돼? 이렇게 많은데. 어디지? 지금 헤매고 있어요. 시부야 스카이 엘리베이터를 못 찾아가지고. 아, 저거구나. 저기서 사람들 줄 서 있구나. 저거 타고 올라가나 보네요. 시부야 스카이. 오케이. 찾았다. 여기 예약하고 와야 되는데 오늘 지금 티켓 살라고 그랬더니 다 매진돼가지고 볼 수가 없어요. 아, 이런. 약간 제가 허당기가 있어요. 그래서 좀 이해해 주시고요. 계속 걸어 올라가야 되는 거야? 뭐야? 미야시타 파크는 공원이네요. 루프탑. 그냥 4층 정도 되는 높이에 있는 루프탑. 오, 야, 오, 야, 장난 아니야. 너무 잘 타는데. 여기 미야시타 파크에는 이렇게 클라이밍, 아이들 클라이밍도 하고, 저기서 또 보면 보드도 타요. 보드도 타고, 이런 익스트림 종류의 스포츠가 있는 곳인가 본데. 잘 타네. 여기서부터는 이제 EDM이에요. 좀 댄스 배틀이라도 할 것 같은데. 이거 신주쿠 교엔이란 곳에 왔습니다. 여기가 정문인 것 같아요. 신주쿠 교엔 정문. 아까 그쪽 쭉 따라서 오니까 정문이 나오고요. 운영시간 7월부터 8월까지는 9시부터 18시 30분까지. 꽃들이 이쁘네요. 이건 무슨 꽃이냐? 메이지시대에 들어서 농사시험장을 거쳐 1906년에 황실의 정원이 되었고, 황실의 정원. 저런 게 그 신사, 신 모시는 사당 같은 그런 거죠, 저게. 일본식 정원. 그냥 숲냄새도 좋고, 신주쿠 교엔 소개하는 책자에서 저 빌딩을 본 것 같아요. 멋있게 생겼다, 빌딩이. 성당처럼 생긴 것 같기도 하고, 빌딩이.
황실의 정원답네요. 고기들도 있다. 이렇게 곳곳에 잔디밭에 사람들이 앉아있고 도란도란 앉아있고 벤치에 앉아서 이 정원이 특별한 게 있는 곳은 아니고요. 그냥 뭐 이렇게 이 신주쿠 교엔 안에 이 스타벅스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줄 서네. 줄 안 서는 곳이 없네. 이것도 한 30분은 기다려야 될 가게인데 포기하고 그냥 밖에 나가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